그래서 이제 제오수를 이제 공부하고요. 다음 시간은 육수는 이제 그 육도 윤회에 대한 거를 공돌에서는 어떻게 보느냐, 업이 뭔가 이거를 이제 성품자리에서 말한 거. 오늘 오수는 이제 지금 공부한 것에 대해서 그 다음 대목을 이제 말씀하세요. 이제 공도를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가, 어떤 수행을 해야 되는가, 이제 그거를 공부를 합니다. 그럼 한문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대도 불유행득, 설행 권위 범우, 등미 반관어행, 시지 왕용 공부, 미요 원통 대리, 요수 언행 상부, 부득 직타 지혜, 회광 반분 전무, 유수 해외 차설, 교분 향기 추구, 자견석시 죄가, 제각 오욕 창우, 해탈 소요 자제, 수방 천매 풍류, 수시 발심매자, 역득 사아무우. 예, 한글로 읽겠습니다. 대도는 수행으로 얻지 못하니 수행을 설함은 어리석은 범부를 위한 방편이다. 이치를 깨닫고 수행을 돌이켜보면 비로소 공부를 부질없이 했음을 알리라. 두루 통하는 큰 이치를 아직 깨닫지 못했으면 모름지기 말과 행위 서로 함께 해야 된다. 다른 사람의 아름마리에 집착해서는 안 되니 지혜로 근본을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없다. 누가 있어서 이 말을 알아듣겠는가? 그대에게 이르노니 자기를 향해 찾아나가라. 스스로 지난날의 허물을 찾아보아 오욕이 만든 종기를 없애야 하리라. 해탈하여 자유롭고 편안하게 거닐며 가는 곳마다 풍류를 값싸게 판다. 마음을 내어 살 사람은 누구인가? 사게 되면 나처럼 근심이 없어지리. 이, 이런 글을 읽으면요, 이 쓰신 분의 그 자비심과 그 깊은 것을 너무 가슴속에 이제 흐릅니다. 오늘 특히 이 구절은요, 이제 우리가 본성을 문다는 걸 알게 됐어요. 수행할 때 본성을 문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람은 되게 자기 행동을 반성해서 끝이거든요. 또 반성하면 좋아져요, 실제로는. 또 마음도 가벼워지고. 그래서 그걸로 끝이게 되는데, 그 너머에 문제를 묻는다는 건 참 어렵습니다. 납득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옛날에 석도선사 같은 사람은 한 집안에도 위아래가 있어도 윗사람하고 마음대로 부려먹냐 종을? 그렇지 않다. 다 그 가문에 내려오는 그 법도가 있는 거다. 그래서 그 종을 묻는 거다. 마찬가지로 네가 화와 복을 묻고 어리석음을 아주 깨치고 하더라도 그 속에 있는 종법을 모르면은 그게 안 된다. 이렇게 자꾸 설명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성품 보는 게 왜 중요한지 또 성품 보는 그 세계가 뭔지 전혀 우리 알 수가 없어요. 매일 이, 이 안에서 있다 없는 것을 헤매게 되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견성을 물었고 그 성품이 유아물을 파고들다 보니까 비유비무를 알게 되고 비유비무를 알다 보니 그 속에 본래 빈자리를 깨닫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의 공성이 실성이요 참나요. 이것이 바로 부처자리다 해서 이렇게 보니까 과거의 모든 반성과 두려움, 반성하고 두려움에 쌓이고 반성하고 두려움에 쌓이고 이 모든 것이 부질없는 수행이다. 참으로 해탈하는 수행이 아니었구나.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첫 이제 이분이 오수에서는요, 대도는 수행으로 얻지 못한다. 깨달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 깨달았다는 걸 지금은 너무 신비화해가지고 뭐 몇십 년 닦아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식이 한 단계 뛰어넘어서 성품을 봐야 한다는 필요성을 공감하게 되고 그 성품이 공투를 알게 되면 그게 다 깨친 겁니다. 우리 보림산에 공부를 하시면 다 깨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네. 다 알고 있고요. 그것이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이 이와 같은 엄청난 무상, 무상의 도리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공도리가 확 들어옵니다. 근데 우리 모든 중생이나 나를 포함한 마음속에 이 유무가 무상하게 바뀌는 것에 대해서 공포와 두려움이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으면 그냥 공부를 하면은 공도리가 실성이라는 말 들어봐야 그건 그저 말일 뿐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성을 알게 돼서는 어떻게 되냐면 대도는 수행을 얻지 못하니 수행을 설하면 어리석은 범부를 위한 방편이다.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우선 앉혀놔야 되고 앉아야 나무를 바라보거든요. 외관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수행이라는 말을 하는 것이지 수행 자체가 전부가 아니다. 참으로 올바른 수행은 바로 자기 성품 보는 거다. 그러나 처음 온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니까 나무를 바라보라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을 설함은 설행 권위범부, 수행을 설함은 권, 방편으로 범부의 어리석은 범부를 위한 것이다. 그래서 등리, 공리를 깨닫고 반관, 되돌아서 행을 보면은 시지왕용 공부라. 비로소 지금까지 내가 나를 반성하고 나를 내려놓고 한 것이 다 잘못된 공부를 알았다. 성품도리를 모르고 공도리를 모르고 이때까지 반성한 공부가 다 잘못된 공부를 깨닫게 되었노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사십삼 번에요. 그래서 사십사 번에 말씀하시는 거는 미오원통대리, 두루 통하는 이 큰 이치, 이 공성의 도리를 아직 깨닫지 못했으면 요언 언행상부, 모름지기 언행이 서로 함께하도록 해야 된다. 말만 가지고 지식만 들여서는 안 된다. 이 도리는 말과 자기 마음속 행까지 같이 놓고 봐야 된다. 그래야 이 깊은 모든 중생 속의 두려움과 슬픔과 화복에 대한 모든 이 짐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그냥 말만 배우면은 집착이다. 지식이 아름아리라는 거죠. 그래서 미오 원통대리 두루 통하는 큰 이치를 깨닫지 못했으면은 말마들 배우지 말아야 되니까 언행상부, 말과 행, 내 삶이 함께 가야 된다. 부득 집타 지혜, 그러니 집타, 다른 사람의 지혜, 아름아리에 붙잡고 있어서는 안 된다. 그거 논리적으로 해결해서 얻으려고 하면 된다. 회광반본, 회광이라는 건 지혜로 되돌아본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광자는요, 지성의 빛을 말해요. 내 지성의 빛을 내 성찰의, 지성의 성찰로 돌려서 반본, 근본을 바라보니, 유무의 앞소식을 바라보니 유는 유가 아니고 무는 무가 아니더라. 그래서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닌 것이 빙빙 도는 거니까 그 본래 태어 자리를 밟게 된 거예요. 그래서 회광반본, 나의 지성의 성찰에 의해서 돌이켜 바라보니 근본에는 하나도 없다. 본래의 공성 허공돌이다. 이랬어요. 그래서 아, 이 자리가 바로 부처 자리고 해탈한 자리구나. 이 자리가 나구나. 이때까지 내가 반성하고 성찰한 이십사 시간 나를 바라본 거는 내가 아니었구나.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수해외 차설, 누가 이 말을 알아듣느냐. 교군 향기 추구라. 그러니 그대는 반드시 이르리니 자기를 향해서 나아가라. 자꾸 저 멀리 지식을 구하지 말고 내 속을 찾아 들어가라. 내 고통과 두려움을 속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해서 행과 언을 같이 놓고 들어가면은 반드시 유와무란 장벽에 부딪혀서 고통받는 중생의 모습이 보이리라. 그 속에서 또 유와 무의 앞소식을 찾아보고 회광으로 반조하면 본래 공도를 깨닫는다. 이렇게 해서 하면 어떻게 되죠? 자견석시 제과, 스스로 석시 지난날에 잘못한 죄를 보아서 뭐죠? 제각 오욕 창우, 공도를 모르고 내 몸이 나라고 생각했던 해서 일으키는 모든 오욕, 다섯 가지 욕심이 만든 창우, 창우는 종기, 부스럼 이런 말입니다. 종기와 부스럼을 없애야 되리라. 그 오욕은 뭐죠? 색성, 향미촉이죠. 눈, 귀, 코, 혀, 몸. 이걸로 욕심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창우는 뭐죠? 억지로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그냥 오욕 창우하면 다 인간이 만든 종기인데, 조금 설명을 하자면 오욕은 어, 눈, 귀, 코, 혀, 몸으로 생기는 그 욕심에서 뭐가 일어나죠? 창우, 종기. 종기는 굳이 말하면 인간 다섯 가지 욕심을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수면욕, 식욕, 색욕, 재물욕, 명예욕, 이 다섯 가지를 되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알죠? 식욕 있죠? 그다음 수면욕, 그 다음에 애욕, 그렇죠? 그 세 가지. 그 다음에는 재물욕, 명예욕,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죠. 그 종기를 없애야 되리라. 공도를 보고 나서 이 나라는 이 유무에 묶여가지고 일어나는 모든 오욕과 그거를 없애야 되리라. 만약에 자기 몸에 깊은 상처를 보지 못하고 공도를 배우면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고칠 것도 없고, 그죠? 그거 안 됩니다. 그거는 공돌이라는 말마디에 빠져서 자기의 깊은 속을 못 본 사람이에요. 옛날에 공부한 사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전부 어, 지혜의 근본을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없지만은 자기를 향해서 어떻게 나가죠? 지난날의 허물을 찾아보아서 오욕이 만든 종기를 없애는 것. 이것이 바로 해탈한 자의, 견성한 자의 수행인 겁니다. 그러나 없애더라도 없애는 게 없죠. 이렇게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십팔 번 보시면요. 이제부터 사십팔, 사십구가 정말 이 구절의 생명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구절을 만들어주신 어, 지공사 참 감사해요. 해탈 소요자재. 이렇게 해서 해탈한 거예요. 해탈한 자의 수행이 이런 겁니다. 하나도 없는 자리에서 가짜 망상과 망념을 넘는 거죠. 그래서 해탈, 해탈해서 소요한다. 소요하면서 지난날의 허물을 보고 없애지만 그거는 과거에 내가 있어서 나를 없애는 것과 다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해탈 소요 자제한다. 이렇게 해서 편안하고 자유롭게 다니면서 수방 전매 풍류, 수방 가는 곳마다 이런 적 숫자는 따를 숫자, 방은 방이죠. 가는 데마다 전매 싸게 판다. 뭐를? 풍류, 이 불법의 도리, 이 공성의 도리를 싸게 판다는 거예요. 왜 싸게 파나요? 왜 싸게 팔죠?
그저 준다고? 그거 아니. 그저 막, 거, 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는 공성이니까.
어. 어, 비슷한 답이에요. 왜 싸게 팔아요?
팔 게 없으니까.
팔아도 얻은 게 없어요.
팔 게.
<laughs> 공성에는. 뭘 이렇게 에고한테 도움을 줘서, 어? 가르쳐가지고 뭐 파워풀한 걸 얻는달지, 재물을 얻는달지, 뭐 이런 게 없어요. 공성이 나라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돈 받고 줄 게 없죠. 그죠? 그래서 싸게 파는 겁니다. 우리 불법은 그래서 싸게 파는 거예요. 그 옛날 어른들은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죠. 부디 이거는 또 종경록에 저, 저 뭐죠? 그, 저 벽암록하고 비슷한 게 또 아, 근데 그 종경록인데 그래. 부지 모를 때는 모를 때는 부지 즉 황금이요. 지즉 알고 나면 회즉이라고 합니다. 회. 깨닫고 나면 이걸 알고 나면은 뭐죠?
똥, 똥.
어, 분뇨. <laughs> 예, 이게 내가 어떻게 썼죠? 분뇨. 어? 오줌, 똥과 오줌이다. 불법 모를 때는 황금처럼 보이죠. 알고 나면 하나도 주술 것도 없고 얻을 것도 없고, 어? 보탬되는 게 없대요. 이 에고한테. 그래서 똥과 오줌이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법의 정체를 잘 드러낸 겁니다. 마찬가지로 가는 곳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싸게 판다. 그래서 공성의 도를 깨달아서 전부 놔버리고 내라는 것이 아니구나. 헛된 거를 놔버리고 유무에서 벗어나고 가에서 벗어나서 바로 이 자리가 부처라는 걸 즉심 즉불의 도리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또 뭘 누구한테 그 하나 득되는 게 없는 도리를 팔기 때문에 값싸게 판다. 그러니까 수시 발심매자, 누가 발심해서 이거를 살고, 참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구하는 거는 바로 오욕이거든, 사실은. 식욕, 수면욕, 또 뭐죠? 색욕, 재물욕, 명예욕이니까 누가 살 거냐. 그러나 역득사아무, 만약에 산다면 나처럼 근심에서 벗어나리라. 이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리라. 이런 말씀 하십니다. 이 사무라 이 말이 매우 깊은 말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고통과 슬픔과 그리고 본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냥 말마디 배워갖고서 어라지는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특히 이 제오수는 수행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또 그 법을 어떻게 피해야 되는지, 또 법을 펴게 되면 뭐에서 벗어나는지, 두려움과 근심에서 벗어나는 이거를 전부 이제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사수오수는 매우 예, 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어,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요. 사수와 오수를 한문을 먼저 읽고 한글을 이제 쭉 내려 읽어보겠습니다. 사수 오수를요. 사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이 중생직도 비유 즉시 비무 비유 비무 불이 하수 대유 논허 유무망심 입포 일파일계 불거 양명유의 정작 무정즉본진여 약욕 전정역불 장망산상 나어 도비 공부 무익 기허 왕용 공부 불해 즉신즉불 진사 기여 명여 일처 부증불해 저계 번뇌 수재 제지즉 수제신 제신 무불무인 무불무인 가득 자연 무법무인 대도 분류 행득 설행 권리범우 등리 방관어행 시지 왕용공부 미호 원통대리 요수 언행상부 부득집타지혜 회광반본 전무 유수해외 차설 교분향기 추구 자견석시제과 제각 오욕창우 해탈소요자재 수방천매풍류 수시발심매자 역득사아무구. 예, 여러분 이제 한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 중생에게 바른 도를 말하니 있지 않음이 곧 없지 않음이라. 있지 않음과 없지 않음이 둘이 아니니 무엇 때문에 있음을 상대하여 헛되다고 따지랴. 있음과 없음은 망심이 세운 이름이라. 하나를 부수면 남은 한 개는 있을 곳이 없다. 있음과 없음 두 이름은 그대의 정식이 만드는 것이니 정식이 없으면 본래 진여이다. 만약 정식을 두고 부처를 찾으려고 하면 산에다 그물을 쳐서 고기를 잡는 것과 같으니 공부를 헛되게 하여 이익이 없으니 헛된 공부가 얼마나 많았는가. 당장의 마음이 곧 부처임을 알지 못해서이니 산으로 나귀를 타고 나귀를 찾는 것과 같도다. 모든 것에 미워하거나 애착하지 않으면 이들 번뇌가 반드시 없어지리. 번뇌가 없어지면 몸도 반드시 없어지니 몸이 없어지면 부처도 없고 원인도 없네. 부처도 원인도 모두 얻지 못하면 저절로 법도 없고 사람도 없어지리라.
대도는 수행으로 얻지 못하니 수행을 설함은 어리석은 범부를 위한 방편이다. 이치를 깨닫고 수행을 돌이켜보면 비로소 공부를 부질없이 했음을 알리라. 두루 통하는 큰 이치를 아직 깨닫지 못했으면 모름지기 말과 행위 서로 함께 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아름아리에 집착해서는 안 되니 지혜의 근본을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없다. 누가 있어서 이 말을 알아듣겠는가? 그대의 놈이 자기를 향해 찾아나가라. 스스로 지난날의 허물을 찾아보아 오욕이 만든 종기를 없애야 하리라. 해탈하여 자유롭고 편안하게 거닐며 가는 곳마다 풍류를 값싸게 판다. 마음을 내어 살 사람은 누구인가? 살게 되면 나처럼 근심이 없어지리. 예. 한 일 분만 좀 하고 끝내겠습니다.